샬롬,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빌레몬서 일 장입니다. 빌레몬서는 바울 서신 중에 가장 짧은 편지이고 일 차 투옥 때 쓴 옥중 서신입니다. 먼저 찬양과 감사와 인사를 하고 빌레몬을 위한 감사 기도를 합니다. 그리고 빌레몬서의 목적인 오네시모를 위해서 사도적 권위가 아닌 사랑으로 요청을 합니다. 오네시모가 전에는 도둑질하는 무익한 자였지만 지금은 자신뿐 아니라 빌레몬에게도 유익한 자라고 합니다. 오네시모의 뜻이 유익한, 도움을 주는 이라는 뜻인데 어쩌면 오네시모는 그리스도를 만나고 나서야 이름값을 하는 것 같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가 진 빚을 자신이 갚겠다고 하면서 빌레몬이 자발적으로 바울의 뜻에 따라주기를 간절히 호소합니다. 바울은 감옥에서 풀려나 빌레몬을 방문할 것을 굳게 믿고 확신하며 자신을 위해 기도하고 숙소를 마련해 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리고 문안과 축복으로 서신을 마무리합니다. 빌레몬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 자매의 사랑과 용서를 다룹니다. 바울은 노예였던 오네시모를 변호하면서 용서하고 사랑으로 받아줄 것을 권면합니다. 직접 노예 제도를 폐지를 말하지는 않았지만 그리스도의 사랑은 주종의 경계를 뛰어넘는 혁명적인 메시지를 담고 있음을 기억하기 원합니다.
빌레몬서. 그리스도 예수를 위하여 갇힌 자 된 바울과 및 형제 디모데는 우리의 사랑을 받는 자요 동역자인 빌레몬과 자매 압비아와 우리와 함께 병사된 아킵보와 내 집에 있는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내가 항상 내 하나님께 감사하고 기도할 때에 너를 말함은 주 예수와 및 모든 성도에 대한 네 사랑과 믿음이 있음을 들음이니 이로써 네 믿음의 교제가 우리 가운데 있는 선을 알게 하고 그리스도께 이르도록 역사하느니라. 형제여, 성도들의 마음이 너로 말미암아 평안함을 얻었으니 내가 너의 사랑으로 많은 기쁨과 위로를 받았노라.
이러므로 내가 그리스도 안에서 아주 담대하게 네게 마땅한 일을 명할 수도 있으나 도리어 사랑으로서 간구하노라. 나이가 많은 나 바울은 지금 또 예수 그리스도를 위하여 갇힌 자 되어 갇힌 중에서 낳은 아들 오네시모를 위하여 네게 간구하노라. 그가 전에는 네게 무익하였으나 이제는 나와 네게 유익함으로 네게 그를 돌려보내노니 그는 내 심복이라. 그를 내게 머물러 있게 하여 내 복음을 위하여 갇힌 자 중에서 내 대신 나를 섬기게 하고자 하나 다만 네 승낙이 없이는 내가 아무것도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너의 선한 일이 억지같이 되지 아니하고 자의로 되게 하려 함이라. 아마 그가 잠시 떠나게 된 것은 너로 하여금 그를 영원히 두게 함이리니 이후로는 종과 같이 대하지 아니하고 종 이상으로 곧 사랑받는 형제로 둘 자라. 내게 특별히 그러하거든 하물며 육신과 주 안에서 상관된 네게랴. 그러므로 네가 나를 동역자로 알진대 그를 영접하기를 네게 하듯 하고 그가 만일 네게 불의를 하였거나 네게 빚진 것이 있으면 그것을 네 앞으로 계산하라. 나 바울이 친필로 쓰노니 내가 갚으려니와 내가 이외에 내 자신이 네게 빚진 것은 내가 말하지 아니하노라. 오 형제여, 나로 주 안에서 너로 말미암아 기쁨을 얻게 하고 내 마음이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게 하라. 나는 네가 순종할 것을 확신함으로 네게 썼노니 내가 내가 말한 것보다 더 행할 줄을 아노라. 오직 너는 나를 위하여 숙소를 마련하라. 너희 기도로 내가 너희에게 나아갈 수 있기를 바라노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와 함께 갇힌 자 에바브라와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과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부어 주옵소서. 주 안에서는 남자와 여자, 종과 자유인, 높음과 낮음이 모두 하나임을 알게 하시고 모든 사람을 인격적으로 대하며 자연과 더불어 합력하여 선을 이루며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